짜잔! 안녕하세요. 아, 진짜 너무 추운데 왜 아무도 없죠?
오늘 농자 특집이에요.
아, 오늘 저 특집이에요?
네, 오늘 오늘 미션 있어요.
미션은 없나요? 와! 빙어 낚시터다! 선생님, 선생님 추우시죠? 갑자기 막 추운 뜨끈뜨끈한 삼계탕 이런 거 땡기지 않으세요?
해장국.
해장국, 삼, 해장하실 때 삼계탕도 도움이 되죠. 유튜브 청주야 놀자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는데 오늘 청주야 이 세 글자로 삼행시 해주시면은 저희가 삼계탕 드리고 있는데.
예. 예. 청주 알아요?
네, 청주야. 자, 한번 운을 띄워볼게요. 청!
청주에서 여기 괴산까지 죽어라고 왔는데, 야, 너 빙어 안 나올래?
주! 야! 아, 나 언제 나올래? 네! <laughs> 삼계탕 맛있게 드시고 많이 잡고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청!
청하고 맑은 어, 어.
청하고 맑은 주!
주린이들.
낚시 주린이들. 야!
야, 빙어 안 나온다.
야, 빙어 진짜 안 나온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미인이세요. 어머, 깜짝이야. <gasps> 자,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생각나는 대로 말해주시면 돼요. 자, 청!
청량음료를 마시고 주사를 부렸네.
어, 주! 어, 주사를 부렸네. 야!
야, 어떡하지?
야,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삼계탕 먹어야지. 자, 제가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놀 만큼 놀았으니
놀 만큼 놀았으니 자!
자러 가자.
자러, 자러 가자. 화이팅! 화이팅! 네!
놀부야.
놀부야! 자!
다시 가.
자식아! 삼계탕 맛있게 드시고 집에 가가지고 아드님이랑 따뜻하게 여기 삼계탕 드릴게요. 집에 가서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오십일 마리 잡으면 저한테 삼계탕 선물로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저도 자존심이 있으니까 오십이 마리 잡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구멍을 직접 파야 돼요.
네, 네? 어? 저 잘 파죠? 와, 이게 깊이가 얼마나 돼요? 저 시키면 다 잘해요. 청주야! 놀자! 광고관리위원회! 오! 어, 와! 성공! 선생님!
안녕하세요. 잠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싶어 왔어요.
네네네.
아니, 감독님, 이런 기계를 준비해 주셨어야죠. <laughs> 와, 대박. 와. 우와.
원래 빙어는요, 해 뜰 무렵하고 해 질 때 잡는 거예요, 원래.
네. 아, 그래요?
네. 좀, 좀, 좀 들고, 예, 들고 계세요, 좀.
이게 너무 얇다 보니까 잘 안 보이네요. 네. 혹시 청주야 놀자 아세요? 청주야 놀자? 저희가 청주에 있는, 선생님 어디, 어디 사람이세요?
여기 청주 사람.
청주 사람이세요?
여기 다 그래요.
청주 분들이세요, 청주 분들.
바늘을 이렇게 큰 걸 쓰시면 안 돼요.
네.
손으로 잡고 그대로 껴도 돼요.
아,
바늘이 크니까.
저도 해볼래요.
응. 벌써 잡으셨네요, 돼요. 잡는 게 목적이시니까 이건, 이건 놓고.
네. 어, 선생님 잡으셔야 되잖아요.
아니, 아니. 저희, 저희 많이 상관없어요. 시간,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그렇게 해서 살살 하시면 찌가 쏙 들어가요.
아, 그때 확 올려요?
그때 탁 채먹어요.
그냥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게 낚시예요? 저 오늘 한 마리만 잡아도 대성통곡할 것 같아요.
지금 그 자리가 명당자리 준 거예요. 제일 잘 나오는 자리.
헉! 진짜요?
네.
아, 이렇게. 어,
근데 좀 내려오는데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 올라오세요.
음?
친구들 오시라 그래요.
너무 맛있어, 너무. 씨에프, 씨에프.
조심히
음. 음. 친구야, 친구야, 어서 와. 저 약간 마법의 손인가 봐요. 제, 제 손에만 있으면 안 와요. <laughs> 그냥 여기다가 밥을 다 뿌려놓으면 애들이 빠끔빠끔으로 올라오지 않을까요?
그래요?
어, 진짜 뿌리시는 거예요?
어, 어, 이게 집어제.
어, 어떻게 이걸 뿌렸는데 안 오지? 어, 저도 울고 싶어요. <laughs> 얘들아. 어, 왔다, 왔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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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아, 왔어요? 우와, 얘는 엄청 크다. 어, 얘 어떡해요? 얘 몸, 몸이 이렇게 됐어요.
그죠?
아이고, 엄청 커요. <gasps> 큰 거.
큰 사이즈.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제가 잡은 척. 얘들아. 어, 올라와. 온다, 온다. 와, 안 올라와요. 아이고, 됐다.
앉아서. 네, 그게 서서, 서서 앉아서. 천천히. 천천히, 고개 들어요. 시작 들어요. 들어. 천천히, 고개 들어요. 시작 들어요. 들어.
이야! 드디어 잡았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커요, 빙어가? 이거 어떡해요? 얘 입에 걸렸어요.
네, 괜찮아요. 빙어는 확인할 때 보시면 피리 같은 거는 피레미는 이게 하얗진 않는데 이게 새카만데 빙어는 이렇게 하얘요, 이렇게.
네.
예.
얘 입에 이렇게 걸렸어요.
빙어.
먹어볼까요? 아, 움직여, 움직여! 네. <laughs> 네.
단체.
먹어요?
어, 맛있다니까요. 아니, 왜 이렇게 이상한 찡그리지?
음?
음.
맛있는데요?
맛있다니까, 이게.
어, 맛있는데요?
아, 그리고, 그리고.
네, 어, 맛있는데요? 음! 음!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어. 음! 음, 음, 엄마 보고 싶은 맛. 음! 네, 근데 오늘 미션은 정말 아쉽게도 <laughs> 오십이 마리는 무슨 두 마리도 못 잡고 <laughs> 가긴 하는데, 아, 오늘 너무, 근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청주에서 삼십 분도 떨어, 채 떨어지지 않은 거리에 이렇게나 좋은 빙어 낚시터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청주야 놀자! 광고관리위원회 안녕!